신세계를 가가지고 디저트 팝업 이런 거를 먹자.
아니, 나 디저트 별로 안 좋아해. 아, 진짜로. 나 진짜 안 좋아해.
이 사람은 지금 피곤한 몸을 이끌고 어딜 가고 있냐면요. 대전 사 먹으려고 성심당을 가는 중이에요. 제 친동생이 대전에 사는데 대전 카리나라고 불린다고 하네요. 그래서 대전 카리나 씨랑 대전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이, 왜?
아, 그만해.
알겠어.
대전이 노잼 도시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봤어요.
너 개 많은데? 먹을 것도 개 많고 약간 이랬거든? 근데 지내보니까 약간 어디든지 다 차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먹는 데로 유명한데, 노는 걸로 유명한데, 이게 다 나뉘어져 있어.
아, 진짜? 그러니까 지금 우리 어디 갈지 못 정하고 있어요. 근데 희희초밥 맛있어가지고 갈라 했는데 거기 브레이크 타임이고.
옷부터 옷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희희초밥에서 밥을 먹고 노는 거야.
아, 그래. 옷 구경을 하자. 그래. 좋아. 좋다. 좋아. 옷 구경을 하러 가겠습니다.
옷 구경 어디 갈래?
<laughs> 아, 너가 알지. 우리 너무 안 친해 보이는 거 아니야? 좀 이쪽으로 와봐.
<laughs> 걷다가 나오는 데 가자. 이 색이랑 똑같은 셔츠를 얼마 전에 버렸거든. 잘 안 입어가지고.
결국 하나도 못 사고 밥 먹으러 갑니다. 드디어 5시가 됐어요. 아니, 옷을 사준다 해도 왜 안 사는 거야?
<laughs> 아니, 마음에 드는 옷이 없어.
그래?
그리고 밥 먹고 또 옷을 볼 거야.
좀. 아, 그래? 카페 안 가?
응. 카페도 갈 거야.
아, 배고파. 진짜 배고파 죽겠다.
갔다가 카페 와플 진짜 맛있는 데가 있거든?
밥을.
거기 가.
아, 근데 우리 빵 되게 많아.
그거는 와플이잖아.
희희초밥 뭐 먹을 때 혈당 관리를 해야 돼. 아니, 이거 꼭 챙겨 먹지, 먹기 전에.
뭔데 그게?
애사비.
사탕이야?
아니, 아니, 국.
이거 먹으면 되는 거야?
응. 혈당 관리돼. 응?
이게?
응. 단백질 폭탄을 시켰어요. 아, 그거 찍고 있는데 그러면 어떡해. 안에 밥이 들어있어요. 대박. 탄수화물, 단백질 개꿀 조합.
맛있다.
야, 뭐해.
단백질 좀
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드디어. 먹을 때 이런 야채부터 먹어야 혈당 조절이 된다고. <laughs> 혈당 조절 좋아.
너무 맛있어.
그럼 야채 먹었는데도 이렇게 맛있네. 나 너무 배고팠어. 내가 첫 끼야.
그래?
미쳤는데?
맛있지?
여러분, 연어 보세요. 연어 미쳤어요. 그거 연어 국수 아니야, 거의?
응.
미쳤는데? 나는 맨날 단백질 이런 육회 먹고 자거든 요즘에.
그래?
안 질려. 어머, 너무 맛있다. 아니 되게 웃긴 거 말해줄까?
뭔데?
네이버에도 올리거든?
응.
네이버 TV? 거기는 댓글이 진짜 너무 악플이 너무 심한 거야. 나한테 뭐랬는지 알아?
뭐래?
먹배 타지 말래. 먹는데 행복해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야. 나 너무 행복하게 먹었는데.
어.
맛있겠죠?
그거 내가 쓴 건가? 어, 구독자 전화 왔다.
누군데?
내 친구.
오라 해.
아, 여보세요? 대만이 삼 그래놓고 지 디저트 안 좋아한대.
이거 육회 눈 돌아가는 중.
그러니까 일로 오래.
너무 맛있어 진짜.
이건 좀 질겨.
그럼 다른 거 안 먹어?
아니, 이거 먹고 떡볶이 아니면은 닭꼬치.
응. 떡볶이? 닭꼬치가 낫다. 근데 나 이렇게 사람 오니까 갑자기 민망해졌어. <laughs>
담겨.
아니 왜 너가 여기 오자고 노래를 불렀는지 알겠어. 아니 동생이 여기 이거 이름이 뭐지?
아로마.
아니, 어. 아니 와플 꼭 먹어야 된다면서. 너는 그럼 주말에 뭐 해? 뭐 하고 놀아?
일단 낮잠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영화 보거나 카페 가고 그리고 각자 이제 또 안에 사당 들어와가지고 낮잠 자고 그 다음에
어. 좋네. 응.
맛있지.
응. 너 이거 빵도 먹어야 돼. 너 소금빵 좋아해? 안 좋아해?
난 빵은 무조건 크림이라든지.
진짜?
언니 많이 먹어.
왜?
많이 먹었어.
별로야 이거?
아니, 너무 많이 먹어서.
밥만 먹으면 졸리다고? 당뇨 증상이야. 설탕 올라서 그래. 설탕 조절해야 된다고. 설탕 조절해야 된다고.
안 해도 돼.
야, 너 훅 가. 아니, 진짜로 설탕을 많이 먹으면 빨리 늙는데. 너 노화 진행되고 싶어?
아니, 그냥 짧고 굵게 행복할래.
진짜 설탕 조절해야 돼.
귀여워.
감사합니다. 잘 입을게요. 인성도 최고, 얼굴도 최고, 키도 최고.
인생 네컷을 찍으러 왔어요. 근데 역시 여기 MZ들의 시끄럽고. 나 오른쪽이 더 잘 나와. 요즘 이렇게 꾸밀 수도 있어?
어.
너무 킹받는 거 아님?
괜찮아.
아, 기껏 깎은 거를 다시 그려놓고 있어. 이제 우리는 빵을 먹으러 갈 건데 빵 먹으러 대전역 근처 주차장에 갈 거예요. 일부러 그랬지 너. 아니 빵을 진짜 거의 6만 원어치 샀는데 지금 DM을 지금 확인했어요. 사람들이 빵 추천해주신 거 하나도 못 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흔한 거 산 것 같아. 뭐 샀냐면 일단은 소금빵,
아, 성우님 살만하지, 싸잖아.
명란 바게트, 초코 튀김 소보로 아니야?
응, 잘 샀어. 잘 샀어.
그리고 식빵.
그리고
<laughs> 그리고 커피번. <laughs> 근데 맛있을 수 있어.
아, 맛은 있지. 근데 성심당 온 이유가 성심당 유명한 빵 사러 온 거 아니야?
응.
응. 한 번 더 와야겠네.
한 번 더 하겠다. 우리가 빵을 먹으려고 주차장에 왔어요. 짜자잔. 이거 너 거야. 짜잔.
단팥빵 산 거야? 뭐야, 이거 뭐.
아, 그거 왜 뜯어봐? 너, 아, 그걸 왜 뜯어봐?
아니, 뜯어보는 게 아니라, 아, 신기해서. 슈크림빵을 샀어? <laughs> 찹쌀 도넛.
찹쌀도너스 맛있어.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.
<laughs> 이거 망소보로?
뭘로 먹어볼래? 명란 바게트 먹어볼게요.
어, 명란 바게트.
가까이서 보여줘야지. 사람들도 봐야지. <laughs> 알아서 보세요.
저희 언니 진짜 사악하지 않아요? 이거 부스러기 개 많은 빵을 차에서 먹겠다고. <laughs> 굳이 굳이 데려와가지고.
땀 뻘뻘 흘리면서 밖에서 먹을 수 없잖아.
내가 땀 뻘뻘 흘리면서 청소해야 되는데.
어때?
맛있네. 맛있어. 성심당 빵은 다 맛있어. 근데 이게 취향 차이야. 그냥 성심당의 달달한 시리즈를 좋아하고.
그러면은 생크림빵 먹어.
아니, 메아리 이런 거 있는데 왜 그걸 샀냐고.
아, 몰랐지.
그리고 성심당 자기 줄 서고 있다고 막 빨리 오라고 막 짜증이나 짜증.
아, 너가 왔어야지. 너가 대전 사람 난 너만 믿고 안 도대체 난 뭘 샀을까?
근데 저
이건 뭐지? 어? 이거 맛있는 거 아니야? 이거 먹을래?
초코소보루? 아니?
이거 감자 고구마 고로케.
고구마 고로케야?
응.
우리 고구마랑 감자 조심해야 돼.
왜?
뭐만 하면 강원도 사람이라고 그래가지고.
아, 야, 탈 원주 했어. 탈 강원도 했어, 우리. 나 서울
눈치 까봐. 응.
뭐 먹을래?
그거 먹자. 찹쌀도나쓰.
아, 짜자잔, 찹쌀도나쓰. <laughs>
<laughs> 이거 뒤에서 해야 돼. 얼굴 옆에서 해야 돼.
찹쌀도나쓰. 나는 무슨 빵 중에서 찹쌀도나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나 그래가지고 며칠 전에 원주 거기 빵집 가가지고 찹쌀도나쓰가 난 제일 맛있더라. 근데 그걸 왜 입으로 먹으려고 그래? 뜯어 먹어. 난 같이 먹을 거 아니었어?
입으로 안 먹으면 어디로 먹어?
<laughs> 아니, 뜯어 먹어야지. 같이 먹을 건데.
아, 뜯어 먹으라고?
야, 이거 내가 정말 아끼는 건데 반 나눠주는 거 사랑하는 뜻이야.
그거 다 먹어.
와, 여러분, 팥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팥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아, 그거 너무 없는데?
팥이 진짜 많이 들었다.
<laughs> 너무, 야, 또 가져가라. 야, 저 팥을 하나도 안 가져갔네? 나한테 다 많이 있네? 자, 이거 먹어봐. 아, 진짜 맛있겠다.
성심당 맛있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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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맛있는 것 같아.
음. 그래, 잘 샀다니까?
아니, 성심당빵은 다 맛있어. 맛있는데 단지 독특해서 놀란 거야.
잘 먹네. 딴 것도 먹어볼까? 딴 것도 먹고 싶은 거 있어? 소금빵 먹어볼까?
응.
저 요즘에 소금빵에 또 꽂혀가지고 여기 소금빵 어떨지? 아, 소금빵이 맛없는 데는 뒤지게 맛없더라고. 소금빵? 어? 겉에는 합격. 이 소금빵이 겉은 바삭하고 안은 촉촉해야 된다며?
응.
아, 실망.
아니, 이게 갓 구운 거를 봉투에 담았잖아. 그러니까 눅눅해지지.
왜 그러셨지?
집 가서, 아니,
내가 담은 건 아니잖아. 에어프라이어 돌려 먹어야 되나?
에어프라이기 돌려 먹어야 돼.
아, 맛있네. 별로야.
에어프라이기 <laughs> 돌려 먹으라고.
<laughs> 내가 진짜 며칠 전에 엄청 맛있는 소금빵 먹었기 때문이야.
응. 거기도 이렇게 포장해서 먹었어?
응.
며칠만?
그건 몰라?
이렇게 비닐에 담겨 있었어?
응. 아니, 왜냐면 직접 빵집 가서도 먹어보고 그렇게 포장도 했는데 포장했을 때 너무 맛있는 거야, 그 소금빵이.
아, 그래?
<gasps> 미쳤다. 그래서 푹 빠졌는데 거기만큼 맛있는 데는 아직 못 찾았어. 또 뭐 먹어보고 싶은 거 있어? 그 생크림빵 그거 먹으면 되겠네.
튀김 소보로네.
소보루를 몇 개를 주는 거야?
몰라, 유명하다길래 엄청 샀어. 남자친구랑 같이 먹어. 왜?
많은 거 주는 거지.
무슨 소리야, 이거 두 개밖에 없어. 야, 이거는 못 줘. 이건 커피번이야. 내가 진짜 좋아해. 아, 안 돼, 안 돼. 이거는 미안해. 아무튼 우리 오늘 <laughs> 자동차 빵 먹방은 여기까지. 저거, 아, 그럼 콘텐츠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.
어떻게?
다이어트에게 추천하는 빵, 성심당 빵. 따란, 커피번. 이거 아니야? 식빵.
아씨.
그럼 여러분, 저는 오늘 동생이랑 재밌게 놀다가 지금 갑니다. <laughs> 너 얼굴 왜 그렇게 나오냐? <laughs> 아니, 조명이 너무 웃기게 나오는 것 같은데?
응. 나 웃기다고 생각 안 했는데? 아, 내가 좀 앞에 있어서 그래. 운전을 좀 땡겨 해가지고.
맞아, 맞아.
다시 찍어, 먹방. 다시 찍어.
<laughs> 어차피 너 모자이크잖아. 모자이크 하지 마?
아니, 모자이크 하는데 몸매 보정 좀. <laughs>
<laughs> 너 몸매 보정하면 나 이렇게 가 있는 거 아니야? 즐거웠습니다. 어떠셨나요?
먹고, 쇼핑하고, 먹고, 쇼핑하고.
언니가 사준 것 좀 어필 좀 하고 그래.
티셔츠와 바지를 그리고 바람막이를 선물로 사주셨어요.
저도 즐거웠습니다. 그럼 안녕. 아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한번 하자.
조댓 구알.
부탁드려요. 안녕.
주영아, 보고 있어!
그 누구야?
내 친구.